시가 있는 아침, 행복에너지에서 펴냈습니다. 어느 날 문득 첫사랑이 보내온 편지처럼 마음에 온기로 다가오는 경의와 환희의 시편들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 33인이 비록 전문 작가는 아니지만 정성 들여 써내려간 한 구절 한 구절이 조심스레 독자들의 마음을 두드립니다. 그들이 전하는 이야기 속에는 세월이, 자연이, 일상이, 철학이 깊숙하게 녹아 있습니다. 난해하고 지루한 문학 작품이 아닌 평범한 우리네 일상을 진솔하게 그려낸 작품이어서 더욱 공감을 이끌어냅니다. 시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시의 향기로 아침을 열어가는 시가 있는 아침 동인들의 첫 동인지입니다.